2017년 9월 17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벌을 좀 만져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 계셔서 일단 방송 전에 벌을 좀 한번 먼저 만져주십시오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실제로 지금 벌들은 안 보이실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유튜브에 아래 이제 벌이 보일 거거든요. 그 말씀 드리는 거고요. 방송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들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께 맡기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걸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415장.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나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아멘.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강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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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찬송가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심을 고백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쭉 말씀 본문을 보내드렸었는데 그 말씀 본문 중에서 말씀을 좀 나눠주실 게 있으면 같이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따로 말씀 없으시면 이번 주도 그렇고 다음 주도 또 본문을 주중에 또 보내드릴 겁니다. 같이 보시고 말씀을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나눌 구절은 출애굽기 16장과 17장 그리고 신약은 누가복음 18장, 신약과 구약의 두 가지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먼저 출애굽기 16장의 2절과 3절을 제가 먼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지난주 기억나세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홍해바다 갈라지는 걸 보면서 그 얘기했다고 그러는데 불과 조금 지나서 16장에서는 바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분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 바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이런 그런 과정 가운데 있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또 신약의 누가복음 19장 35절에서 43절까지를 한번 볼 텐데요. 이 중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좀 볼게요. 40절에 데려오라 하셨더니 41절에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42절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요 두 절을 가지고 좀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먼저 그 구약 가운데 내용들을 보는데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이 만나에 관련된 사항들은 사람이 산다는 것이 육신으로만 살아있다고 사는 것이 아니고 영육간에 살아야만 산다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을 하나님 말씀에서 의지해서 사는 것을 광야에서 만나로서 사실 가르쳐 주시는 거거든요. 만나는 생명의 양식, 곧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신약에서 말씀하시는 분이 나와요. 근데 우리가 보면 당장 17절에서 이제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일이 생기는데요. 보니까 지난주에 BC 1446년에 지금까지 우리가 쭉 상황들을 봤었는데 그때 당시에도 홍해가 갈라지는 일들, 지금 만나 사건이 있을 때도 계속해서 우리한테 말씀하시는 하나님 말씀이 있는데요. 근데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지 못한 게 구약도 똑같고 신약도 똑같고 현재 우리 삶도 같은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잠깐 그 내용 중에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 신약 부분에 해당하는 상들에 대해서 조금 우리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바디매오라는 그 시각 장애인이 나오는데요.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에 대한 상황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그 헤롯 대왕이라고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 헤롯 대왕이 예수님이 탄생할 당시에 2살 미만의 모든 이스라엘 그 민족들을 어린아이들을 다 살해하는 사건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아들 헤롯 안티바스, 분봉왕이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바로 헤롯 안티바스가 있던 시절이에요. 근데 여기서 봐야 되는데 그 헤롯 안티바스가 누구냐 살펴보니까 에돔 사람, 즉 말하면 에서의 후손이라는 거거든요. 에서 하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바로 야곱의 형이 되는데 그 형의 후손들이에요. 위에 보면 그 근처 바로 위에 이제 모압이 있고 암몬이 있는데 이 두 민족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그 큰 딸과 둘째 딸이 난 그 자손들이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그 이제 그 백성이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지금 에돔 사람 에서의 후손이 분봉왕 왕으로 있는 상황이 있거든요. 이 상황을 좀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실 때 그 이야기하고 아까 좀 전에 우리가 그 잠깐 이야기했었던 그 만나가 예수님을 의미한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17장에 보면 바로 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주시면서 바로 내가 반석에 함께 있다는 말씀을 하셔요. 반석에다가 이제 그 지팡이를 딱 대면 거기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지금 보면 바울이 이제 하는 이야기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텐데, 우리 조상들이 다 같은 신령한 음식, 즉 말하면 출애굽 16장을 얘기하는 만나를 얘기하는 거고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얘기하는 거고, 다 같은 신령한 음료라고 출애굽 10장, 7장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바로 뭐냐면 신령한 반석 가운데 마셨으며 이 반석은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해서 반석과 지금 만나는 예수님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예수님 이야기를 좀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요. 지금 누가복음 그 지금 18장 35절에서 43절에 지금 그 시각 장애인을 고치는 분이 나오고요. 그리고 좀 보시면 마가복음 마태복음 20장 29절 34절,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 이렇게 보는데, 먼저 마가복음을 한번 볼게요. 마가복음에 보면 드디어 여기 이제 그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게 지금 본문을 좀 전에 살펴보았었던 이 이제 부분에 해당하는 사항들에 대해서는 지금 바디매오라는 분이 안 나오는데요. 마가복음에서 보면 바로 바디매오라는 분이 명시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똑같은 공간복음창에서 마태복음을 살펴보면 마태복음 지금 20장 29절 34절을 살펴볼게요. 보면 여기 보면 시각장애인 두 명이 나오는 게 보여요. 누가복음에는 바디매오가 하나밖에 안 나오거든요. 마가복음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마태복음을 보면 마태복음에는 바로 두 사람이 나오게 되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우리가 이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을 텐데요. 바디매오 옆에 있었던 또 한 명의 시각장애인도 같은 치료를 받았다는 거거든요. 실제로 이제 성경을 여러 학자들이 보는 바에 왜 바디매오만 성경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냐 봤을 때 바디매오가 더 적극적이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히 은혜를 베풀었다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좀 다르게 좀 보면 어떻게 보면 우리 믿음의 현상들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고침을 받는다는 게 믿음이라는 것이 수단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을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고자 한다는 거죠. 사실 고침이라는 것, 지금 우리가 말하면 항상 보면 기도제목 보면 아이들 공부 잘하는 것, 또 사업 형통하게 하는 것, 또는 내가 어디 아픈 데가 있으면 그 아픈 것이 빨리 치료되기를 바라는 이런 걸로 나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은 어떤 말씀을 하시고 계시냐면 그 고침받는 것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거죠. 우리는 항상 보면 특별히 나만 병 고침을 받거나 특별히 나만 잘 되기를 바라는 사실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말씀을 전하는 성도인 저로서도 사실 부담스러운 게 뭐냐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느니라고 말하면서 마치 이 믿음이라는 것이 병 고침에 대한 어떤 공식이라는 견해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이 있다 해서 병 고침을 받는다. 사실 그런 부분하고는 좀 거리가 있다라는 건데, 믿음은 병 고침을 받기 위한 예수님의 나아가기 위한 수단이긴 하지만 바로 우리가 예수님께 병 고침을 요구할 수 있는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한테 마치 부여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요구하는 것 역시 경계해야 한다는 것이 지금 이 부분에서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거든요. 요거 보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셔요?
항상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주권이라는 건 항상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넘나들거든요. 사실 이게 뭐냐면 내 자신을 높이는 것이 곧 하나님께 대한 죄임을 우리 항상 알아야 되는데, 누가복음, 마태복음, 마가복음을 다 살펴보지 못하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참 환경 가운데 보기가 어려운데요. 실제로 잘 살펴봐야 되는데 우리가 뭔가 어렵고 힘들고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이게 왜 내가 무슨 죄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긴 한데, 내 개인적인 죄라기보다는 사실 인생 가운데 질병이 있거나 고통 가운데 있는 것들이 사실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생겼다라고 보는 것이 정확했거든요. 그래서 환경이 열악해서 병도 생기고 그리고 뭐 어려움도 생기고 그럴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불쌍히 여기셔서 그것을 치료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런데 그거에 상태에 대해서 마치 우리가 믿는 믿음이 있고 내가 예수를 믿으면 반드시 예수님 나를 고쳐줘야 된다. 그래서 거꾸로 예수님 나한테 왜 안 고쳐주시죠? 또는 예수님 나 사업을 해야 되는데 사업이 잘 안 되게 해주시죠? 이렇게 이제 우리가 <laughs> 그런 분들이 많으리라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자칫 그게 이제 우리의 실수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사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것을 이 시각장애인의 치유에서 보여주시라는 거거든요. 우리도 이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나가야 된다는 건 분명하긴 하지만 그것이 마치 내 특권인 양 당연히 줘야 된다. 우리 이제 그런 걸 많이 느끼거든요. 아들, 딸들이 엄마, 아빠한테 당연히 나한테 주셔야지 왜 안 주시냐고 막 그렇게 떼를 쓰는 경우를 가끔 만나요. 근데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 없긴 하지만 그렇다고 그게 다 맞다고 얘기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조금은 이 지금 살펴왔던 장들을 살펴볼 그런 필요가 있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 다시 한번 돌이켜보지만 구약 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는 행동들이나 지금 신약에서도 제가 지금 누가복음에 대해서 이제 바디매오와 그 시각장애인을 하는 두 사람만 집중해서 봐서 그렇지 거기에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든가 주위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행동들을 보면 정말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얘기하기에는 부족한 점이 많고, 또한 우리 삶 가운데서도 그런 지금 고백하는 삶 가운데서도 그런 부족한 게 분명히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 주변에 아픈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사업도 힘든 사람도 너무 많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부자가 됐는데 전적으로 내가 잘해서 부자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는 거죠. 그건 결국 보면 그건 거리가 있을 수 있는데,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돈이라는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경이 주는 메시지, 세상에 주는 메시지와 성경이 주는 메시지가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런 부분의 상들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경계하고 살펴봐야 되는 문제들 중에 하나인 거거든요. 오늘 지금 뭐 말씀 나누는 가운데 조금 더 말씀 나눌 수 있으시면 얘기해 주시겠어요? 지금 그냥 화면 더 커지게 안 되시거든요. 그냥 놔두시면 돼요. 그냥 화면을 좀 돌리셔서 얼굴을 보이게 하시면 좋은데, 예, 지금 괜찮아요. 예. 그렇게 좀 더 나눠주실 말씀 있으면 나눠주시겠어요? 지금 그 음소거를 손을 대신 것 같거든요. 전혀 지금 하시는 말씀이 안 들려요. 터치하시면서 음소거를 손을 대신 것 같아요. 화면에 나오는데.
목사님 설교, 네. 목사님 설교만 듣겠습니다.
<laughs> 이제 그것도 좋은데 기존에 이제 교회에서는 이제 목사님 설교만 쭉 들으셨는데 저희들이 말씀 나누고자 하는 것은 제가 무엇이든 하나님 말씀을 그냥 전할 뿐이지 제가 삶을 이렇게 사십시오, 저렇게 삶을 사십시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뭐냐면 성경을 통해, 말씀을 통해서, 또 뭐냐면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께서 얘기해 주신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하셔야 되는데 성경을 제가 이제 주중에 이렇게 보내드리면 한 번씩 쭉 읽어보시고 어떤 마음이 드는 게 있으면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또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 생각을 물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참여하는 예배라고 그러는데 바로 참여 예배라는 어떠한 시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참여를 지금 우리 보면 보는 예배와 참여하는 예배, 성례와 성찬이 있는데 그건 성찬은 실제로 참여하는 거고요.
네.
우리가 참여하는 예배라고 보는 예배라고 그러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듣는 예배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듣는 예배가 아니라 말로 참여하는 예배를 하라. 말을 전하는 성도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 같은 제사장이니까 말씀을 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성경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하라 이 말씀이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씀하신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예배를 드리고 나서도 주중에 계속 묵상하시면서 그 말씀을 다 나누셔도 돼요. 그게 이제 기도로 말씀 나누는 거거든요. 기도 제목으로 나눌 수 있으면 나눠주시겠어요?
기도 제목. 기도 제목이 큰 제목, 작은 제목이 아니니까 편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냥 저는 태호
네.
좀 무사히 무사히 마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것이 지금 제가 가장 좀 심란하기도 하고 지금 머릿속에 가장 많이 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아멘. 네. 네, 맞아요.
네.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매일 지금 우리 강집사님 자제분이 해병대 입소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아버지로서 이제 기도 제목을 내놓으시는 거예요.
오메.
무사하게 아이가 잘 군 복무를 마치고 다시 부모님 품에 올 수 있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우리 장 집사님은 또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네.
기도로 해놓으신 말씀.
저는 지금 어젯밤에 교통사고로 지금 앉아있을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좀 전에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아프다고 그래서 나 아프게 안 해달라고 이제 그런 말도 못할 것 같아.
저런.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그 정체성이 중요한 거죠. 네.
지금 상황은 이제 머리 끝까지 올라온 것 같아. 너무 많이 아파. 그래서 지금 예배는 보고 있지만 이제 목사님 목소리로 지금 위안을 받고 치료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요.
네.
오로지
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를 정도로 많이 아파. 이렇게 지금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지금 무리야. 그래서 어쨌든 말씀으로 이겨내고 있으니까 좋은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멘.
예, 권사님 말씀 주실 게 있으시면. 네네네네.
그렇지. 예.
네, 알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축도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기도 제목을 들으신 줄 알고 있습니다. 저희 나라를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저희가 하루속히 통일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젊은이들이 오늘도 국가를 위하여 헌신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발걸음, 그들의 눈길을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셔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그 젊은이들에게 밝은 길을 열 수 있는 그런 혜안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아버지와 어머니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그들이 정말 무사히 잘 군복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사업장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도 같이 주님의 품 안에서 안아주옵소서. 비록 나만 특별히 병 고침을 달라고, 나만 특별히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는 없사오나 아버지 하나님, 저희의 지금 처지를 누가 잘 알고 계시오니 저희들의 처지를 불쌍히 여기시고 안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금 아픈 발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아픔도 감화하여 주시옵고 속히 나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땅 가운데 부모의 눈물, 어머니의 눈물만큼 주께 가까이 하는 기도가 없는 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정말 주님께 내어놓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은 주님께서 안위하시고 지키시고 도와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시며 충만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또한 군 복무 중에 있는 우리 젊은이들의 머리 위에, 또한 멀리 주의 말씀을 전하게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신 있는 모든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네.